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써멀테이크 코어 피 파이브 강화유리 에디션 모델의 하이엔드 게이밍 시스템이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금액대는 약 칠백만 원대로 어마어마한 사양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일단 씨피유와 메인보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리고 수냉 부품들에도 신경을 많이 써서 완벽한 냉각 효율 기반에서 씨피유 overclock을 최대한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완성되는 시스템인데요. 물론 게이밍을 위한 시스템이겠죠. 씨피유의 clock을 최대치로 끌어내서 최대한의 overclock을 적용하고 높은 동작 속도 환경에서 최고의 프레임의 환경에서 게이밍을 즐길 수 있도록 완성되는 시스템인데요. 전체적으로 시스템 부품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하도 많이 제가 영상에서 부품 소개를 드렸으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밍 프로세서 중에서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인텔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 프로세서가 구성이 되었죠. 일단 팔천칠백 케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배수락이 해제되어 있어서 overclock이 가능합니다. 어, 육 코어의 십이 thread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삼 점 칠 기가헤르츠의 base clock을 가지고 있지만 아이에이치에스 튜닝을 적용해서 최대한의 overclock을 적용을 할 겁니다. 이 overclock을 적용하기 위해서 메인보드 역시 거의 끝판 성능의 메인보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전원부를 통칭하는 MOSFET, 그리고 capacitor, 피더블유엠 컨트롤러 등 굉장히 탄탄하게 정말 하이엔드로 잘 구성이 되어 있는 메인보드예요. ASUS 알오지 막시무스 X 포뮬러라는 메인보드가 구성이 됩니다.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OSFET과 choke 부분에 기본적으로 수냉 자켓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부 발열 역시 효과적으로 해소해 줄 수 있는 메인보드인데요. 한마디로 수냉에 특화된 메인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냉에 특화된 만큼 굉장히 강력한 overclock이 가능하겠죠. 현존 끝판 성능이라고 불리우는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에서 정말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탑재하고 있고, 그리고 수냉에 특화된 보드이기 때문에 씨피유의 한계점 성능까지 극강의 퍼포먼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ASUS 막시무스 X 포뮬러라는 메인보드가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메모리 역시 엄청나게 고clock의 메모리가 구성이 되었는데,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Z 알지비 메모리가 구성이 됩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팔 기가 총 두 개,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로 구성이 되고요. 메모리 동작 속도 같은 경우는 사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의 굉장히 고clock의 메모리가 탑재가 되기 때문에 메모리의 성능 역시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씨피유와 메모리 그리고 메인보드의 조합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메모리 역시 하이엔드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요즘 천팔십 Ti 재고가 많이 없어요. 아마 새로운 그래픽카드가 출시되기 전까지 계속 이 상황이 유지가 될 것 같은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생산 라인도 줄이고 생산도 별로 안 한다고 하니까 천팔십 티아이를 구매하실 분들은 조금 참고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갤럭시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 이엑스오씨 지천명이라는 제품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수냉 water block 자켓을 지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로 구성이 되었고요. 그래픽카드 역시 수냉 시스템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완벽한 냉각 성능으로 뛰어난 gaming 퍼포먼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갤럭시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 이엑스오씨 모델의 그래픽카드가 구성이 되었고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구백육십 프로 엠 닷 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삼성 폴라리스 컨트롤러와 쓰리디 낸드가 적용된 엔브이엠이 고성능 끝판왕 에스에스디죠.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인 만큼 어, 비디오 게임 같은 대용량의 방대한 맵을 가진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 굉장히 빠른 로딩 속도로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기본적으로 시스템 부팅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앱 반응성도 빠르기 때문에 누르면 즉각적인 반응성을 보이는 고성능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구성이 되었고요. 하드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필요하신 만큼 시게이트 이 테라바이트의 하드가 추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시소닉사의 power supply가 구성이 되었는데 시소닉 프라임 울트라 티타늄 에스에스알 천 티알 full modular의 파워거든요. 일단 정격 천 와트의 출력의 파워고요. 팔십 플러스 티타늄 효율 인증을 받은 파워이기 때문에 성능이나 효율 면에서 절대적으로 완벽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고출력의 하이엔드 파워까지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냉 부품들인데 일단 그래픽카드 water block, 그리고 씨피유 water block, bitspower사의 디디씨 펌프, 그리고 이케이사의 사백팔십 밀리미터의 대용량 라디에이터가 구성이 되었고요. 라디에이터에 부착될 쿨러 같은 경우는 커세어 엘엘 일이공 알지비 쿨러가 삼 팩짜리 하나, 그리고 일 팩짜리 하나, 총 네 개의 쿨러가 부착이 될 예정입니다. custom 부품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정말 극강의 성능을 원하셨기 때문에 어, 냉각 효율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냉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고 익스트림 라디에이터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펌프 역시 bitspower사의 디디씨 펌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원활한 유속의 흐름까지 보여줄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bitspower의 디디씨 펌프까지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완벽한 냉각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오픈형 케이스, 그리고 미관적으로 보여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좋은 케이스죠. 튜닝 효과를 굉장히 극대화시켜주는 케이스이기도 한데요. 써멀테이크 코어 피파이브 강화유리 케이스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성능적인 부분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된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부품들 소개는 간략하게 다 해드렸으니까 제가 조립 과정을 첨부를 하고 마지막 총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 파이브 강화유리 케이스의 수냉 빌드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일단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씨피유 같은 경우는 오 점 영 기가헤르츠에서 안정화 테스트를 했고요. 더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무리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예전에 커피레이크 시리즈가 나왔을 때 갓라이크라는 메인보드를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엠에스아이사의 갓라이크 게이밍이라는 보드를, 그 보드로 일체형 수냉 쿨러를 꼈을 때 오 점 영 기가헤르츠를 너무 쉽게 찍어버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오 점 영 기가헤르츠면 별거 아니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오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넘어가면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그 이상부터는 정말 세계가 달라져요. 사 점 구 기가, 오 점 영 기가 이 기준이 아니고요. 정말 오 점 영 기가헤르츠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정말 그 영 점 일 기가헤르츠의 clock에 정말 많은 시간과 전압과 이런저런 많은 부분이 소요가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메인보드가 받쳐줘야 합니다. 메인보드가 받쳐줘야 하는데 메인보드가 받쳐주지 못하네요. 물론 씨피유 수율에도 영향이 있겠지만 메인보드가 뒷받침되지 못해서 일단 오 점 영 기가헤르츠의 마무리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발열 같은 부분은 여름철에 에어컨을 가동하지 않아도 사용하는데 문제없는 수준의 발열값으로 세팅이 해놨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전혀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도록 세팅된 시스템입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보기에 정말 큰 사백팔십 밀리미터 익스트림급 라디에이터와 그리고 풍압과 풍량이 굉장히 뛰어나죠. 거기에 튜닝 효과도 엄청나게 좋은 커세어 엘엘 일이공 알지비 팬이 들어갔고, 그리고 메인보드 자체 막시무스라는 마더보드에는 전원부 자체에 EK water block이 장착이 되어 있죠. 이 블럭이 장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열을 견디지 못합니다. 사실 어, 올리면 더 올리겠는데 아무래도 나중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일단 오 점 영 기가헤르츠에 마무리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배관재 자체는 크롬 동관을 사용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상담하실 때 크롬 동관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크롬 동관으로 된 빌드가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서 고열로 인한 변형 방지 혹은 누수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요. 동관이기 때문에 뭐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가동됐을 때 동관 자체에서 주는 발열 냉각 효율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 부분을 고려해서 하이엔드 시스템을 구축함에 있어서 동관 빌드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특이점은 따로 없어요. 사양이 엄청나게 고사양이라는 점, 그리고 메모리가 십육 기가바이트에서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추가를 하셔가지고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로 변경되었다는 점, 그리고 펌프 같은 경우는 bitspower사의 디디씨 펌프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씨피유 오버클럭을 적용했고 그래픽카드의 냉각 효율 부분에 있어서 절대 부족하지 않은 유속까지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냉각 쿨링 성능이 가능한 하이엔드 게이밍 시스템입니다. 어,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컴퓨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굉장히 비싼 가격대인데 안 되는 게임 없습니다. 현존 모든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엄청난 사양의 시스템이니까 이 부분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컴퓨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에 남겨드리는 매장 주소와 카톡 주소, 그리고 홈페이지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답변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